안녕하십니까. 종합실담학개론 저자 고우석입니다. 이번 시간은 이 화이역어 제삼 탄 이 스물아홉 번째 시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화이역어 중에서 이 티베트 문자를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은 이 허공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따로 이제 이 찾아봤더니 이 화이역어 나와 있는 이 부분과 또 오체청문감에 나와 있는 허공의 글자가 일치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따로따로 어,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 화이역어에 나와 있는 이 티베트 문자를 보면 이제 글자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글자를 또 면밀하게 또 비교를 해 보면서 또 글자를 구현해 보다 보니 글자를 또 이렇게 이 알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여기에 있는 이 부분이 이렇게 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있는 여기 부분이 이제 이 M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점이 하나가 찍혀진 겁니다. 그래서 M과 M의 음가와 이렇게 점이 하나가 찍혀졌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가 이제 이 케이에이치의 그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장음의 R을 표기할 때의 그 표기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케이에이치의 표기와 장음의 R의 표기가 이렇게 표기가 돼서 이렇게 카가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남카에 가깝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발음을 이제 한자로 표기를 했을 때는 이렇게 난갈로 이 음가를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이제 화음에서는 이 한자의 음가가 이렇게 난커나 난케로 이렇게 표기가 됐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따로 이제 오체 청문감에서 글자를 보면은 이제 이 글랑루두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표기는 이제 여기에 나와 있는 음가처럼 이 그랑루둘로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자, 이 부분이 이렇게 이 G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표기가 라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여기 부분이 이렇게 엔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랑이 이렇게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윗부분이 이렇게 아래 음가가 되겠습니다. 실담자의 표기는 아래 표기랑 똑같습니다. 그리고 자, 가운데의 표기가 이렇게 D의 음가가 되고 아래쪽의 표기가 이렇게 O의 음가, 그리고 여기의 음가가 이렇게 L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루두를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랑 루두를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티베트 문자의 그 발음의 이제 표기를 만주 문자로 이렇게 정교하게 표기를 한 것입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이 지가 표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라가 이렇게 라가 이렇게 표기가 되겠습니다. 라가 이렇게 표기가 되고 이 여기부터 이렇게 여기에 표기가 엔지 음가가 됩니다. 그래서 그랑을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표기가 이 아래 음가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자, 여기에 표기가 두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가장 아래쪽이가 이렇게 엘의 음가가 돼서 루두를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음가의 표기로는 이렇게 이 라가 표기가 되고 이렇게 엔지가 표기가 돼서 랑이 표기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자, 이렇게 두가 표기가 되고 아래쪽에 이 엘의 음가가 표기가 돼서 두를 이렇게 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이제 이 티베 문자를 써주고 이제 글자에 대한 그 이제 발음의 표기와 또 실제의 그 발음의 표기를 이렇게 나눠서 정교하게 표기를 해주지 않았나 생각이 됩니다. 그만큼 청나라 학자들의 그 실력을 엿볼 수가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이 오체청문감에서 보면은 이렇게 티베 문자 밑에 이 만주 문자가 표기가 돼 있고 또 어려운 문자인 차카타이 문자 밑에 또 이렇게 만주 문자로 발음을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만주 문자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면은 청나라의 수많은 문헌들을 또 우리가 또 공부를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 오늘은 여기까지 준비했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